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의도하다 파생 제목을 이렇게 붙였는데요. Intent, intention, intentional 이것들이 추가적으로 쓰이는 예문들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영어를 잘하겠다는 의도 대대적으로 드러내셨나요? 드러내시고 열심히 공부하시는 게 어떨까요? 그 과정에서 Q5 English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I am intent on strengthening my channel. 나는 나의 채널을 강화시키려는 그러한 의도가 있다. 이럴 때 be intent on 그 다음에 ing 쓰는 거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이 경우는 그냥 이렇게 익히시는 것이 좋은데요. 어떤 것을 강하게 의도한다. 그러면 나의 채널을 강화시킨다. Strengthen 이렇게 쓰죠. 저도 개인적으로 Q5 English를 운영한 지 꽤 됐는데요. 그간 많은 사랑 보여주시고 또 많은 후원해 주신 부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애청해 주시고 주변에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채널이 strengthened 되겠죠. I will announce my intention tomorrow. 나는 내일 내 의향을 발표할 것이다. 아, announce란 표현과 이렇게 어울리는구나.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고요. 의향을 발표한다. 그러면 무슨 의도냐 이거죠. 여기서는 어떤 의도가 없습니다. 그러면 뒤에다 만약 의도를 쓴다. My intention to run for president. 대통령에 출마한다. 혹은 대통령이 아니라 학급 회장에 출마한다도 같은 표현을 쓰겠죠. 좌우간 문맥에 따라 다르고요. 그 다음에 my intention to lose weight. 나의 살을 빼겠다 라는 의도를 발표할 것이다. 내일 말이죠. 이렇게 된다. 그리고 발음이 intention 이렇게 해도 알아듣습니다. 하지만 원어민들 발음하는 걸 자세히 들어보면 intention, 천적으로 발음을 하거든요. 비슷하게 attention, 우리가 집중하다, 주의하다 할 때 차렷 이런 말 할 때 쓰는 표현인데요. 그것도 attention입니다. 자세히 들어보면. 그런 식으로 우리가 아는 발음과 원어민의 발음이 조금 다른 부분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 주의하시고 원어민 발음에 가까이 다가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Setting an intention is a wonderful way to start your practice. 이럴 때는 의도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요. Set an intention에서 목표를 세우다, 계획을 세우다 이런 식으로 한 표현으로 뭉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etting an attention 한다. 주어 자리니까 ing가 왔죠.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목표를 세우는 것은 아주 좋은 방법이다 이거죠. 뭐 하는 방법입니까? 너의 practice, 연습을 시작하는 방법이다. 때에 따라서는 그렇게 해석해도 되겠죠. 너의 운동을 시작한다. 또는 변호사나 법조인 같은 경우는 각각의 해당 행위를 하는 거죠. 그럴 때도 practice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내용은 앞뒤 문맥이 있지 않으면 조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땐 내용이 앞에 주어지겠죠. Start란 단어도 저희 과거 강의에서 begin이란 단어와 그 내용을 비교한 바 있습니다. 링크 통해 확인 부탁드리고요.
Do not pursue any intentional relationships. 어떠한 일체의 의도적인 관계도 추구하지 마라. Pursue라는 단어, 저희 chase라는 단어와 비교해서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 통해 확인 부탁드리고요. 그럼 intentional은 의도적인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요. 어떤 목표를 달성함에 있어서 우연이라든가 사고가 전혀 없는 순전히 나의 의도로 진행되는 그러한 느낌이 intentional입니다. 그래서 의도적인 관계, 그 어떤 것도 추구하지 마라. 이렇게 되겠죠. You should not intentionally betray my trust. 너는 의도적으로 나의 신뢰를 배신하면 안 된다. Should not은 그러지 말아야 한다니까 하지 마라. 이런 내용인데요. 나의 신뢰를 배신한다? 물론 그렇게 해도 영어로는 알아듣습니다. 그런데 우리말로는 좀 어색하죠. 그럴 때 저버리다, 버리다, 나의 신뢰를 드러내서 버려버리는 거죠. 그런 식으로 나의 신뢰를 저버리면 안 된다. 그것도 의도적으로. 그리고 글이지만 not을 대문자로 썼죠. 말할 때는 강하게 읽어야 되겠죠. You should not 이렇게 해야지 you should not, you shouldn't 이런 식으로는 아니죠. You should not 강하게 읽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의도하다 라는 표현을 가지고 여러 변형 내용을 간단하지만 이렇게 다루어 보았습니다. 아, 이렇게 쓰는구나. 좀 더 깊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사실은 이렇게 우리말로 옮겨지는 영어 표현이 좀 있거든요. 사실은 제법 많습니다. 이 내용을 자세히 여러분과 하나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